I want you to shape up, but in your dreams you feel relief. I want you to wake up, but you've been out for so long. Got plugs in your ears, plugs in your soul.
안녕하세요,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진안에 있는 마이산을 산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 주에 진안 늦가을 여행을 하면서 여기 탑사를 왔었는데 그때 마이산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종주 산행을 하기 위해서 다시 진안에 왔습니다. 저는 오늘 마이산을 종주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고금당, 광대봉, 월운마을까지 이어지는 코스가 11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산불 방지 기간에 들어가 있어서 입산이 금지되는 바람에 저는 종주 산행을 하지 않고 마이산 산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저는 남부주차장을 출발해서 탑사, 은수사, 천왕문, 암마이봉 삼거리에서 암마이봉을 올랐다가 다시 내려와서 봉두봉 쪽을 진행한 다음 봉두봉에서 비룡대, 고금당, 남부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원점 회귀 산행을 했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왔었던 탑사를 다시 왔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이 탑사고요. 여기는 저번 주에 제가 여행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지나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북부 주차장, 천왕문, 암마이봉 정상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부 매표소에서 9시 30분 정도에 출발을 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10시입니다. 매표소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천천히 여유롭게 걷다 보니까 30분 정도가 걸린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암마이봉 정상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은수사입니다. 탑사에서 150m 정도 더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가을이 한창인 것 같습니다. 탑사보다는 여기 은수사까지 오셔야지만 숫마이봉하고 암마이봉의 모습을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략 탑사에서 5분, 10분 정도 더 소요가 되는데요. 탑사까지 오셨으면은 은수사까지 올라오셔서 암마이봉과 숫마이봉을 보시고서 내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수사에서 단풍 구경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천왕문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단풍이 그래도 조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은수사 그 보살님께 한번 여쭈어봤는데 여기 단풍은 다른 곳보다 좀 늦게 단풍이 든다고 그래요. 그리고 벚꽃도 다른 곳에 비해서 약간 늦게 피고요. 여기 봄하고 가을에 단풍 벚꽃 구경 오실 때 약간 좀 늦게 오시면은 은수사의 그 아름다운 단풍하고 벚꽃을 만나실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너무 아름답습니다. 천옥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암마이봉으로 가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하원굴을 가게 되는데 한 150m 정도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직진하시면은 북부 주차장 쪽으로 가시는 길입니다. 저는 하원굴을 갔다가 다시 와서 암마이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하원굴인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에는 여기 이제 그 샘물이 있어서 약수로 사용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물이 말라버렸습니다. 지금 암마이봉 9분 능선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여기에서 직진을 계속 하시면은 정상으로 가는 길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전망대부터 갔다가 정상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53분이고요. 드디어 암마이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은수사에서 가을 단풍을 구경하느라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암마이봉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서 볼 때는 바위산인데 뒤쪽에서 볼 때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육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올라와서 암마이봉의 앞쪽 풍경을 감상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점심을 먹고 고금당 비룡대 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점심 먹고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저희가 가야 할 그 풍경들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 암마이봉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도 멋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은 여기 마이산에 오시면 꼭 암마이봉에 올라오셔가지고 이 멋진 풍경을 보고 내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앞쪽으로 저희가 가야 할 능선이 보이는데요. 저희가 가야 할 능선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바로 맨 오른쪽으로 보이는 것이 비룡대 정자고요. 저 바위가 이렇게 좀 예쁘게 지금 솟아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가운데쯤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지붕이 칠해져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고금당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더 진행을 하시면 뾰족하게 삼각김밥 형식으로 솟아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광대봉입니다. 현재 시간은 12시 56분이고요. 암마이봉을 올라와서 전망을 감상한 다음에 다시 내려왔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봉두봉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제가 지금 봉두봉을 가는 길인데요. 제가 아까 암마이봉 삼거리에서 그냥 뚝 떨어졌습니다. 뚝 떨어졌어. <laughs> 한참 계곡을 뚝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능선 쪽으로 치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암마이봉에서 내려왔던 길을 다시 또 열심히 <laughs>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여기는 그래도 이 돌계단을 잘 만들어 놓았어요. 이 돌계단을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돌계단이 잘 돼 있어 가지고 그나마 좀 수월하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게 암마이봉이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암마이봉 삼거리에서 봉두봉으로 가는 길은 암마이봉을 밑으로 우회해서 가는 길입니다. 여기 바위 절벽이 너무 멋있습니다. 이 바위 절벽길을 한번 같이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위 암벽길이 정말 그 이국적인 풍경을 좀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멋있네요. 좀 색다른 풍경이고요. 카메라 화면에 저 위에까지 이게 당겼으면 좋겠는데 아마도 이 풍경은 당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엄청 높습니다. 엄청 높아. 지금 제 앞쪽으로 암마이봉의 모습이 확연하게 지금 드러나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암마이봉의 모습을 제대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암마이봉의 그 모습들이 사람의 얼굴하고 닮은 것 같습니다. 마치 사람의 얼굴을 조각해 놓은 것 같습니다. 와, 어쩜 저리도 사람의 얼굴하고 똑같죠?
현재 시간은 2시고요. 봉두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여기 와보니까 이렇게 벤치가 6개에서 7개 정도가 있어가지고 벤치에 앉아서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카메라 각도에서는 비룡대, 고금당, 광대봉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 제가 카메라를 갖고 잠시 이동을 해서 비룡대, 고금당, 광대봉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비룡대입니다. 현재 시간은 2시 54분이고요. 여기 비룡대에 서니까 앞마이산하고 숲마이산의 모습이 제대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마이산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4시 17분이고요. 고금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남부주차장까지는 20분에서 30분이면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고금당을 좀 더 감상하고 남부주차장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고금당을 구경하다 보면은 해가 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안 마이산 산행을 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았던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비룡대에서 그 마이산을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도 좋아서 저는 거기에서 넋을 놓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이산을 오시면 꼭 한번 비룡대에 올라오셔가지고 앞마이산을 한번 바라보시고, 그리고 또 앞마이산에 오르셔서 이쪽 비룡대하고 광대봉 쪽을 바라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진안 마이산 산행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